풀리네.
슬슬 풀리는데 이제 아무래도 우리 그 공연에서 해본 적 없는 곡이니까, 콘서트에서 해본 적 없는 곡이다 보니까 약간 따라 부르기가 약간 아직까지는 좀 민망하신 것 같긴 한데, 네, 이 공연 근데 이 곡이 사실 본무대 때 있을지 없을지 모르니까.
맞아. 아니야, 나 얼굴 다 봐놨어. 없어요.
네, <laughs> 네, 없을지 모르니까.
그래서 한 거예요.
누가 떼서 보여드릴까요?
네, 혹시나 나오면은 다 따라 불러주실 거죠? 네, 좋아요.
좋아요.
그리고 그러면은 조금 더 익숙한 노래를 한 곡 해서 우리 이번에 에이티니 목소리도 좀 체크를 해야겠다.
오케이, 오케이. 어, 점점 더 익숙해지는 건가요?
아, 좋아요, 좋아요.
아, 그 점점 더 익숙한 노래로.
아, 좋네요. 네, 점점 더 익숙해지는 노래.
그, 이 여기 사실 이 곡은 뭐 민기 씨가 좀 소개를 해야 되지 않나. 민기 씨가 에이티니한테 이 노래 아는지 한번 물어봐줘요.
아,
여러분, 이 노래 알아요?
약간, 약간 여기였던 것 같은데?
여기였던 것 같아요.
여기였는데 정확히
여기
여기 여기 아니에요?
저쪽에서?
여기? 여, 여기 아니야?
야, 여기야?
여기 아니야?
여기.
어, 맞다, 저기요.
여기?
난, 난 여기로 알고 있는데.
여기였던 것 같은데.
아, 뭐라고?
여기는
네, 진짜 이 노래 알죠?
뭐라고? 여러분 뭐라고 해야죠.
이 노 그러면 한번 다 같이 떼창 한번 하고 갑시다.
어, 좋아요.
둘, 셋, 하쿠나 마타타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알겠죠?
<laughs> 그거를 누가 하는 건데요? 그거 우리가 하는 거예요, 팬분들이?
에이티니 분들이.
에이티즈
알겠습니다.
오케이, 제가 할게요. 오, 육, 칠, 팔, 둘, 셋.
만족해요? 민기 씨 어때요?
한 번 더, 한 번 더. 크게 하면은 노래 나올 거예요. 알겠죠?
오.
오, 육, 칠, 팔, 일, 투.
하쿠나 마타타야.
오케이, 음악 주세요.
어. 이름도 있네요.
아예, 아예.
여기 지금 우리 오신다. 파도 위 어디쯤인가 함께하고 있어 여전히. 어디로 갈지 모르지만
건배, 건배. 이 순간 뜨거운 태양 아래서.
생각해 생각해 수많은 것을 넘어 기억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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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 흘러가는 것 저기 바다를 넘어 Just going on 지는 태양을 향해 가는데 멈추고 싶은 순간이 와도 어디 한 곳으로 넘기고 외쳐.
Oh yeah.
미치 미치 yeah 섬을 찾아 미시시피가 하려고
다 던져버려 비행기 순간을 즐겨 I know
저기 바다를 넘어 Just going on 지는 태양을 향해 갈 때에 멈추고 싶은 순간이 와도 머리 한번 쓸어 넘기고 외쳐.
Hakuna Matata.
파도를 넘어 네가 있는 곳에 난 또 서 있을게.
내 손을 잡아 내 손을 잡아 우리 둘이면 돼.
더 즐거운 건 계속 좋아. 우린 그 위에서 날 거니까. We just going on. 파도라면 말고도 힘껏 마주하기. 우리 태양이 누구보다 더 뜨거우니까 걱정하지 마, 걱정하지 마, 걱정하지 마. 저기 파도를 넘어.
사랑해. 자.